안녕하세요. 오늘은 계곡 산행지로 유명한 가평의 조무락골 입구인 삼팔교에 왔습니다. 물 좀 한번 볼까요? 아, 역시나 뭐 물은 많습니다. 삼팔교입니다. 삼팔교에서 우측으로 진행합니다. 이쪽이 조무락골입니다. 지금 출발 시간이 아홉 시 사십육 분이고요. 아, 먼저 조무락골 쪽으로다가 진행을 하다가 우측 언니통봉으로 올라간 다음에 화악산 중봉을 걷다가 다시 백해서 조무락골로 내려오는 원점 산행을 하겠습니다. 경기도 쪽에 뭐 최고의 계곡 산행지답게 역시 뭐 물은 많습니다. 출발 지점에서 일 점 일 킬로미터 지점에 갈림길이 있고요. 여기서 좌측으로 하시면 석룡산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우측으로 가다가 좀 더 가다가도 석룡산으로 갈 수는 있습니다만 보통은 저기서 많이 올라갑니다. 갈림길에서 한 이백 미터 지나오시면 이정표가 있습니다. 마지막 여기 식당 있는데 요 끄트머리에서 예, 직진하시면 석룡산 쪽으로 가는 거고요. 여기서 우측으로 가야 됩니다. 좀 전 등산로에서 계곡 쪽으로 넘어오시면 이정표도 없고, 아, 시그널도 뭐 거의 없는데요. 계곡 넘어서 왔던 방향으로다가 한 백여 미터 예, 백을 하니까 등산로가 있고요. 그 백하는 데까지는 거의 뭐 길이 없어 가지고 백여 미터는 아주 헤맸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예, 등산로가 선명히 있습니다.
출발지에서 일 점 구 킬로미터 오시면 능선에 올라서시고요. 거기가 갈림길입니다. 우측이 가림 약수터 쪽에서 올라오는 길을 만나서 좌측으로 올라갑니다. 능선입니다. 역시 이정표는 없습니다. 능선에서 이십 미터 올라오니까 이정표가 여기 있네요. 우측이 정목리 가림이고요. 중봉 정상 사 점 오입니다. 여기 들머리가 그러니까 아예 좀 전에 이정표에서 봤듯이 정목리나 가림 쪽에서 올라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중봉 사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우선 간이 기지국도 지나갑니다. 출발지에서 삼 점 칠 킬로미터 지점이고요. 지금이 열한 시 이십오 분입니다.
아, 여기 아, 산꾼
언니 통봉이네요. 정상은 예, 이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끼면 안 되죠?
아, 야, 괜찮습니다.
편집해야 되죠?
괜찮습니다. 지금은 열두 시 십육 분이고요. 관청리 예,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중봉 정상이 일 점 육 킬로미터고요. 요 바로 위가 큰걸봉이네요. 지도상에 큰걸봉입니다. 큰걸봉에는 아무 표시가 없습니다. 중봉까지는 계속 이렇게 오르막입니다. 출발지에서 육 점 일 킬로미터 정도 오시면 이렇게 바위길을 좀 올라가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아, 시그널이 이렇게 많이 좀 붙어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있는데, 여기서 좌측으로 가시면 예, 보고동 폭포 쪽으로 가는 겁니다. 예, 이쪽으로도 뭐 시그널 있고 예, 길이 이렇게 선명하게 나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서 제가 중봉까지 갔다가 와서 여기서 내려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같이 오신 분들이 거의 계곡 산행을 오신 분들이라 언니 통봉에서 많이들 내려가셨어요. 그래서 저만 또 너무 늦게 내려간 것 같아 가지고 저도 여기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상 쪽에 가봐야 지금 오후에 비 소식이 있어서 그런지 지금 멀리 조망도 전혀 안 보이거든요. 중봉은 또 조망 보러 가는 건데 조망이 안 보이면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보고동 폭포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보고동 폭포 갈림길에서 처음에 들어올 때 약간 어수선하지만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오시면 예, 흐릿하게 길이 있네요.
낙엽이 많은 데는 낙엽에 덮여가지고 등산로가 잘 안 보입니다. 폭포 갈림길에서 좌측 대각선으로 좀 오신 다음에 능선 따라 계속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물론 사람들이 많이 안 다녀서 등산로는 흐릿하지만 능선으로 이렇게 가는 거라 그렇게 어렵지 않게 갈 수가 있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하나씩 시그널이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쪽으로 내려오시려면 트랙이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완만한 능선길 내려오다가 경사가 조금 급해졌습니다. 계곡 가까이 오니까 이제 잡목 때문에 길이 안 보입니다. 능선에서 복호동 폭포 쪽으로 가는 길은 반드시 트랙이 있어야 됩니다. 아, 여기는 산소인가요? 네, 산소 같습니다. 아까 능선길 언니 통봉 있는 데서 어, 오늘도 뱀을 한 마리 봤거든요. 저는 또 혼자 다니는 경우가 많아 가지고 혹시 모를 것에 대비해 가지고 이렇게 각반을 꼭 차고 다닙니다. 스페치보다는 좀 두껍거든요. 아, 그래서 좀 덥긴 한데 뭐 안전을 위해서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예, 이렇게 정글이 많은데 이런 데는 꼭 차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혼자 다니시는 분들 혹시 모르니까 이런 거 하나 구매해 가지고 하고 다니세요. 다니시다가 혼자 다니시다가 사고 나면 큰일 납니다. 계곡에 다 내려와서도 묘지가 하나 있네요. 여기 좌측에서 나는 물소리가 복어동 폭포 물소리네요. 능선에 내려오시다가 좌측에 폭포가 보이면 내려가는 길은 우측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복어동 폭포 올라가는 데크 계단길이 있습니다. 복어동 폭포가 바로 위에 있으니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에서 팔 점 팔 킬로미터고요. 한 시 오십 분입니다. 복어동 폭포입니다. 복어동 폭포입니다. 아, 물이 뭐 제법 많은데. 폭포 입구에 있는 이정표입니다. 삼팔교까지는 이 점 구 킬로미터네요. 석룡산 삼 킬로미터입니다. 계곡물이 아주 많습니다. 삼팔교 일 점 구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물소리 들어보십시오. 수량이 아주 엄청납니다. 요즘에 가물어가지고 어지간한 산은 지금 계곡에 물이 없거든요. 역시 조무락골이네. 여름에 계곡 산행지로 여기 조무락골 오시면 어지간하면 이제 실패는 없습니다. 여기 조무락골이 수량이 많은 게 계곡도 엄청 길지만 화악산이 또 경기도에서 제일 높은 산 아닙니까? 거기서 내려오는 물이 예, 많습니다. 여기서 씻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좋네요. 계곡물이 아주 엄청 차가워가지고 정말 시원하게 알탕하고 갑니다. 오늘 저녁부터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우의도 안 가져오고 우산도 안 가져왔는데 화악산 안 가기를 아주 정말 잘했는데요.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계곡에 내려오면서 첫 번째 집입니다. 여기 이정표 보시면 우측에 석룡산 삼 점 삼, 삼팔교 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임도길 따라가셔도 되고 여기서 좌측으로 가시면 제가 처음에 계곡을 넘어가던 그 장소가 나옵니다. 제가 아까 올라오다가 언니 통봉 갈 때 여기 계곡을 넘어갔거든요. 넘어가가지고 저 반대쪽으로 한창 또 계곡 따라 길 없는 길을 또 내려가가지고 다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이쪽으로 올라갔거든요. 여기 시그널도 누가 하나 걸어놨네요. 근데 절리 들어가면 한창 고생합니다. 이쪽도 아주 계곡이 아주 정말 끝내줍니다. 아, 이쪽으로 건너가야 되나?
언니 통봉 갈 적에는 이쪽으로 가는 게 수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저쪽 삼팔교에서 올라가지고 요 위쪽으로 갔거든요. 위쪽으로 가지 말고 이쪽으로 오신 다음에, 아, 여기 하얀 게 우측에 있는 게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끼고 계곡을 건너가면 저쪽에 언니 통봉 쪽으로 올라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석룡산 올라가는 길을 설명드렸던 곳입니다. 여기 화악산을 꼭 올라가야 될 사람 외에, 예, 계곡산에 오신 분들은 예, 욕심내지 마시고 석룡산만 한 바퀴 돌아서 내려오시면 예, 산행에도 큰 무리 없고요. 계곡산행도 여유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출발했던 삼팔교에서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설명을 제대로 못 드렸는데요. 거기서 직진하시면 한북정맥 도마치 고개로 가는 거고요. 그걸 넘어가시면 예, 포천으로 갈 수도 있고 예, 백운산 쪽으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다 내려왔네요. 비가 제법 오는데요.
내가 혼자서 운동하면 안 되긴 한데.
지금 세 시 이 분이고요. 삼팔교에 다 왔습니다. 오늘 조무락 계곡산행도 무사히 잘 마쳤고요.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